왜 이렇게 프로들이 어깨가 막히면 안 되고 몸을 열고 쳐야 된다, 열어야 된다, 바디턴을 해야 된다 하는 이유는 이 훈련을 해보면 답이 딱 나와요. 안녕하세요, 프로골퍼 이기호입니다. 이 아이언이란 클럽은 이렇게 헤드가 높은 각도로 있게 되면 뒷땅 위험도 크고 거리 손실도 엄청나죠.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헤드를 앞세우는 모양, 손목이 덜 풀리는 핸드 퍼스트로 타격을 많이 하고 싶어 하는데요. 그래서 오늘 레슨은 핸드 퍼스트를 잘 할 수 있는 연습 방법을 체계적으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아이언 잘 치는 방법 기대해 주세요. 이 핸드 퍼스트는 이렇게 풀린 상태에서 이렇게 잡아당겨서 앞세우는 게 절대 아닙니다. 이렇게 오른팔이 왼쪽으로 위치할 경우 그러면 이렇게 치킨윙 같은 스윙이 나올 수밖에 없으니까 오른팔 위치 기억하세요. 이 오른팔의 위치는 내 어깨의 앞쪽에 있어야 돼요. 제가 꿀팁 하나 알려드릴 거예요. 이거 핵 정보예요. 자, 골프는요, 열고 닫아, 열고 닫아 이렇게 치는 게 맞아요. 근데 여러분들이 이제 풀리는 분들이 하는 열고 닫아와 프로들이 하는 열고 닫아의 차이점을 제가 어, 이미지를 보여드릴게요. 자, 여러분들은 열고 닫아요. 열고 닫아요. 열었어요. 이 상태에서 백스윙 했다 치고 몸을 쓰면서 닫아요. 자, 근데 프로들은 똑같이 이렇게 백팔십 도가량 손이 써진다고 쳤을 때 한번 여기서부터 써볼까요? 열고 닫아, 열고 닫아. 자, 그러면 이쪽에서 출발합니다. 이쪽에서 열고 다, 다. 아시겠죠? 여기서 이렇게 되는 사람과 이 클럽이 이렇게 되는 사람들의 차이입니다. 핸드 퍼스트는 잡아당기는 게 아니라 오른편 앞에 있을 때 클럽이 이렇게 떨어지는 팔의 턴의 동작이 추가가 돼야 되고, 이 팔이 턴이 된 동작은 이렇게 왼편을 빼주면서 종아리를 쳐주듯이 빼주면서 클럽을 던져주는 거예요. 이렇게.
왜 이렇게 프로들이 어깨가 막히면 안 되고 몸을 열고 쳐야 된다, 열어야 된다, 바디턴을 해야 된다 하는 이유는 이 훈련을 해보면 답이 딱 나와요. 천천히 보여드릴게요. 두 시로 들어서 네 시로, 두 시로 들어서 네 시로, 두 시로 들어서 네 시로 친다. 이 두 시로 들어서 네 시로 친다는 소리가 결국 세 시에서 세 시로 내려오는 스윙이 나오는 거니까 이렇게 연습 많이 해보세요. 두 시로 들어서 네 시로, 두 시로 들어서 네 시, 네 시, 네 시, 네 시, 네 시, 네 시, 네 시 당겨주고, 두 시로 들어서 네 시, 네 시, 네 시, 네 시, 네 시 당겨주고. 이 클럽을 끌고 올 수 있는 연습 방법 알려드릴 거예요. 이거를 오른손 힌징을 살짝 걸어 봅니다. 이렇게 힌징을 살짝 걸어보고 이 검지손과 집게 손가락과 이 손바닥에 클럽을 이렇게 걸어 보세요. 이 무게가 몸이 멈춰지면 이렇게 풀려나가고 앞서 나가는 거를 확인할 거예요. 양떼를 몰듯이 이 무게 감지하면서 최대한 몸이 가속을 합니다. 이렇게 몸이 가속을 하고 이 헤드가 그대로 이렇게 낮게 가는 것을 느껴보세요. 네 시에서 접근하면 핸드 퍼스트가 나옵니다. 가속을 좀 해줘야 돼요. 이렇게 오른팔 앞에 두고 털리지 않게 이 가는 훈련, 평상시에 한 오십 개에서 백 개씩 연습을 하시고, 여기서 충분히 갖고 올 수 있고 약간 당겨지니까 채가 던져지는 감을 알겠다.
그리고 나서 이쪽에서는 이렇게 넘어가려고 하는 거 보이시죠? 그게 이렇게 넘어가는 건데, 그때 왼쪽을 밟고 이쪽을 확 당겨줬을 때 채가 휙 요렇게 이쪽을 뒤로 빼줄 때 클럽이 이렇게 튕겨나가는 거니까 항상 여러분들이 빨리 이렇게 일어서지 않게 이 부분만 유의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렇게 바디턴 같은 느낌으로 연습하면 여러분들이 이렇게까지는 치지 못하더라도 한 요 정도는 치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치고 돌아의 정석 정도까지는 하실 수 있을 겁니다. 근데 만약 여러분들 몸이 가속이 치고 돌아 수준으로만 한다면 백 퍼센트 몸이 멈추니까 풀리는 스윙을 하게 되고, 이거 계속 당기는 악순환이 반복할 테니까 최대한 왼쪽을 낮춰주면서 열 수 있도록 연습을 해보세요. 두 시, 네 시에 기본기가 안 돼 있는 분들이 프로들이 말하는 몸을 열어라 하면은 이쪽으로 반대로 가면서 몸이 이렇게 지연이 되는 동작이 나오지만, 이렇게 털라고 하는 스윙, 이게 딛고 몸을 열면서 털면 대형 사고 납니다. 제 레슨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, 그럼 또 다음 주 일요일 일곱 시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이지골프 스튜디오의 이기호 프로였습니다.